안녕하세요. 영어 디자이너 켈리입니다. 벌써 알파벳 스물여섯 개 중에 열여섯 개의 음가를 배웠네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은 잘 따라오고 있나요? 엄마표 학습은 아주 큰 장점도 있지만 사실 조심해야 할 단점도 있어요. 내 욕심에, 내 기대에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아이를 기다려주지 못하거나 조바심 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언어를 처음 배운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앞으로의 교재학습에서도 계속 음가를 익힐 수 있도록 돕고 있으니까 지금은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그 정도만 익혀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우리 아이들을 가르쳐주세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공부하고 영어에 대해 흥미를 갖도록 유도하는 시간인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날 때마다 음가를 흥얼거리면서 그냥 즐겨요. 알겠죠? 자, 그럼 오늘은 Q R S T U 총 다섯 개의 알파벳 음가를 새로 배우고 이전에 학습했던 음가를 함께 복습하겠습니다. Let's go! 알파벳 Q는 쿼 라는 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Q는 조금 어려우니까 잘 기억해야 해요. 자, 여기서 질문. Q는 짝꿍이 있어요. 항상 같이 다니는 알파벳이 있는데 무엇일까요? 바로 U예요. Q는 U와 항상 같이 다녀요. 예를 들면 queen이라는 단어를 보세요. Q와 U가 붙어 있죠. 너무 중요한 거니까 꼭꼭 기억해야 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Q, Q, Q. Q, Q, Q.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Q, Q, Q. Q, Q, Q. Q, Q, Q. Q, Q, Q. 알파벳 R은 R이라고 쓰고 받침 리을에 으자를 붙여주면 돼요. 그럼 어떤 소리가 되죠? R 라는 소리가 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L, L, L 깨끗한 리을 소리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 R은 L과 다르게 굴러가는 리을 소리라고 기억하면 돼요. 그래서 R 옆에 R 물결을 붙여서 표시하는 걸로 우리 약속할게요. 자, 일단 으라는 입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그 다음에 혓바닥을 뒤로 말아서 소리를 한번 내보세요. R, R. 네, 한번 따라해 보세요. R, R, R.
R, R, R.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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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알파벳 S는 S라고 소리나요. 한글로는 스라고 쓰지만 발음은 바람을 내보내는 소리예요. 입 모양은 이 한번 해보세요. 그 상태에서 혓바닥을 아래 치아 뒷면에 살짝 대고 S 하고 바람을 내보내는 거예요. S는 즈라는 소리가 하나 더 있는데 우리는 먼저 이 S 소리부터 익힐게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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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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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알파벳 T는 T의 티귿에다가 으자를 붙여주어서 T라고 발음해요. 이제 이런 건 너무 쉽죠? 한번 따라해보세요. T, T, T. T, T, T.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T, T, T. T, T, T. T, T, T. T, T, T. 알파벳 U는 어 라고 소리나요. U는 알파벳과 음가의 연관성은 없지만 익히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U, 어, 어. U, 어, 어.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U, 어, 어. U, 어, 어. U, 어, 어. U, 어, 어. A부터 오늘 배운 Q R S T U까지 다 같이 신나게 복습해 볼게요. Here we go! A, A, A. A, A, A. A, A, A. A, A, A. B, B, B. B, B, B. B, B, B. B, B, B. C, K, K. C, K, K. C, K, K. C, K, K. D, D, D. D, D, D. D, D, D. D, D, D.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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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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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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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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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E, E, I, E, E, I, E, E, I, E, E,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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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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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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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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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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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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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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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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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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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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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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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O, O, U, O, O, U, O, O, U, O, O.
오늘의 homework Day four Q R S T U 총 다섯 개의 음가를 반복 연습해서 꼭 익혀오세요. 그리고 반복 연습 영상을 활용해서 열심히 연습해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Good job everyone. See ya!